모르면 손해. 바셀린으로 인생 바뀌는 5가지 방법. 1. 입술 각질 폭파. 수면팩처럼 사용하자. 밤에 자기 전에 바르면 다음날 촉촉 꿀입술 완성. 입술 각질 때문에 립 안 먹는 사람들 필수. 팁: 바르기 전 살짝 각질 제거하고 두껍게 발라줘요. 2. 향수 지속력 2배 늘리기. 향수 뿌리기 전에 맥박 부위에 바셀린을 살짝 바르면 향이 오래 유지돼요. 특히 손목, 귀 뒤, 목덜미에 콕. 포인트 멘트 향수 휘발 방지용 바셀린 필수. 3. 손톱 큐티클 케어 끝판왕. 손톱 주변에 바셀린을 발라주면 갈라짐 방지, 윤기 효과. 네일 전후로 사용하면 손도 고급져 보여요. 손톱 전후 비교 컷 짧게 보여주면 시각적으로 좋음. 4. 뒤꿈치 갈라짐. 슬리퍼 신기 전에 발라라. 바셀린을 뒤꿈치에 바르고 양말 신고 자면 진짜 부드러워져요. 여름철 슬리퍼 신기 전 필수 루틴. 갈라진 발 민망하잖아요. 이젠 해결. 5. 눈썹 and 속눈썹 영양 케어. 면봉이나 마스카라 브러쉬에 묻혀 눈썹이나 속눈썹에 바르면 윤기 건강한 모발 유지. 속눈썹 영양제 살 돈 아끼는 생활 꿀팁. 바셀린이 뷰티템? 해봤더니 진짜 됨. 이렇게 평범한 바셀린 하나로도 뷰티템, 향수 도우미, 보습왕까지 된다면 이건 사야 되는 게 아니라 이미 집에 있어야 합니다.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